그새 또 구미호랑 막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또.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지금 제가 엿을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35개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같이 가보시죠. 뭘 잡아야 될지 한번 좀 봅시다. 골묘기, 헤론. 오, 헤론 되게 세 보인다. 저 모습이 여러분들. 마고할망, 케르베로스, 슬렌더맨, 도한, 진명. 도한, 진명 너무 잡고 싶고, 우사첩, 취생, 구미호, 보라 승천 부적. 승천해버리기. 아, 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이템 봐! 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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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S급 아이템 좋아요. 가자! 최고의 아이템, 케빈의 발냄새! 아, 예, 죄송해요. 아까 객귀 아이템 나왔는데 B급 근데 좋아. 여러분, 그리고 제 스튜디오에서 S급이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예상하기에 도한 아니면은 구미호, 도한 아니면 구미호. 오늘 도한 아니면 구미호 제발. S급 하나 잡을 때 됐지.
이 위대하신
닌텐도 스위치, 오디오 믹서, 오디오 믹서, 오디오 믹서. 오, A급 인큐버스 간다. 부적 교체, 광고 보기. 디즈니 히어로즈 배틀 모드. 부적이나 주세요. 가뿐히 잡아주고. 오케이, 좋았어요 여러분들. S급 아이템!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골드. 여러분, 세상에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모든 게 이루어지진 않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오늘 저는 도한과 구미호를 잡을 겁니다. 전투하기 한번 가고 잡을까? 여러분 어때? 타이밍상 전투하기를 한번 가고 그냥 아무렇게나 싸운 다음에 아이템 쓰지 말고 여러분들 그냥 아무렇게나 빠르게 싸운 다음에, 맞죠? 그 다음에 다시 한 거야. 오케이, 됐어. 아니요, 안 봐, 안 봐. 오케이, 됐어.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탐색을 이렇게 하고 탐색하면 돼 여러분. 이렇게 하고 탐색하면 돼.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왜 자꾸 찍혀? 나다. 깜짝이야. 야, 내 얼굴에서 이런 게 나온 게 어딨어? 아우, 정말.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여러분 방금 봤어요 근데? 구미호 전용 유물이 나왔어. 이 말은? 게다가 C급이 나왔어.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하, 내 얼굴에서 치돈기가 나오다니. 내 얼굴 치돈기. 불을 끄자고? 좋은 생각인데? 불을 끄자. 좋아. 좋은 생각이야. 저의 아름답고 영롱하게 빛나는 키보드. 어? 네비로스 바로 나와주고. 맞지? 네비로스 소리지? 아, 케빈님 위험해요 뒤에 이러는데 피카츄밖에 없어요. 근데 갑자기 피카츄가 이렇게 슉 한다면? 그럴 리 없고요. 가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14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진짜 네비로스 맞지? 웃음소리가 네비로스 아님? 어? 마고 할망? 어, 잠깐만! 광고 보기! 할머니 잘 오셨습니다. 할머니 잘 오셨어요. 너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그렇지, 할망구. 부적 교체. 엄마가 준 부적. 내 이놈! 땡! 좋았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객귀. 어? 야, 객귀 아이템이 오늘 좋은 게 많이 나온다. 잠깐만. 어? 어? 나 얘 처음 보는데? 처음 보는데? 어, 취생이다. 어, 취생이야. 어, 잠깐만. 어, 이번에 업데이트된 취생이 나왔어요. 기본 카드, 기본 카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취생아. 좋아, 취생아. 어머니 부적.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C급. 실망스러웠다. 취생아, 돌아가가지고 구미호를 불러와. 너 말고 구미호. 너 말고 구미호를 불러와.
너는 아니야.
그래, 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우와, 여러분 또 나왔어. 취생 바로 나왔어, 여러분. 근데 취생 성능 어떤가요? 이게 B급이라서 사실은 별로 기쁘지가 않은데 막 S급을 넘어서는 B급 이런 건 있지 않을 거 아니야. 너무 잡기 쉬운데? 아, 야, 가서 구미호 불러오라니까? 너 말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너 말고 구미호 불러오라니까? 다시 하기 누른다, 취생아.
어? 어? 잠깐만! 아이씨. 여우 소린 줄 알았더니 돼지 소리였네. 아우, 이건 줄 알았더니 꾸이 이 소리였네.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이렇게 낚이게 하냐. 이렇게 페이크를 치냐 이거. 다시 불 켜자 여러분. 안되겠다. 아, 구미호 안 나온다. 취생은 나왔는데, 아, 오늘 하루 만에 취생이랑 구미호를 잡는 건 무린가? 진짜로. 대박! 아, 뭐야. 에이, 아유, 페이크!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부적교체 광고 보기. 아니, 케르베로스 저 얼굴이면 아우 이래야지. 왜 아우 이러냐고 맨 처음에. 어? 아, 정말 헷갈렸다 진짜. 레알 구미호인 줄 알았잖아. 잡아, 잡아, 잡아. 무난하게 잡아, 무난하게. 좋아요. 좋습니다. 잡았어요. 좋아, 됐어. 이제 잡아야 돼. 아까부터 계속 나와. 잡아서 없애버려야 돼. 이 불나방 잡아서 없애버려야 돼 얘. 림샤이코스 이름도 이상해. 중국에서 온 것 같아. 림샤이코스? 림샤이코스? 어, 좋아. 잡았다. 너 다시 나오지 마라 진짜로. 성불시켜버렸어 여러분들. 성불시켜버렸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다시 하기. 바로 다시 하기. 이제 쟤 안 나올 거야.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잡아 집어넣었기 때문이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분명히 잡아 넣었는데. <laughs> 아, 이상하다. 분명히 잡아 넣었는데. 아, 이상하다. 분명히 잡아 넣었는데.
소원이 무엇이냐?
어, 제 소원은 구미호를 잡는 것입니다. 아야!
궁금하지? 이리 가까이 와.
네, 가까이 갈게요. 너무 궁금해요. 다시 돌아갈게요. 나왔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나왔다! 바로 광고 봐줘야지! 가자! Yes! 확실하게! 확실하게 잡아버리지.
죽음을 택할 것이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Wow. Wow. Wow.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공격력 몇인가요? 252. 대박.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어? 여러분, 저는 9개의 유혹 구미호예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laughs>
숨겨진 영혼 구슬 탐색.
너무 귀엽고.
딸기는요? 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
와, 진짜 세다.
내 소중한 반지.
아, 반지 그만 찾으세요, 제 방송에서. 저 혼자 쓰는 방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반지는 무슨 반지야, 웃기고 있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또 나왔어! 미쳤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또 나왔어! 광고 완전 봐야지. 광고 완전 봐야지. 광고 완전 봐야지. 땡크 땡크 나가신다. 땡크 나가신다. 구미호 두 마리. 구미호 두 마리라니. 구미호 두 마리라니.
택할 것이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대박. 야, 미쳤다.
심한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야, 미쳤다 진짜로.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공격력 얼마 되는 거야 이러면은?
여러분, 저는 9개의 유혹.
250이 그대로네? 스킬이 오르는 건가 보지? 우와, 대박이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남은 거 돌리길 잘했네 여러분.
궁금하지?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하나도 안 궁금해.